저격 메타가 오히려 사람 잡기 더 힘들어졌어요.
애들 다 신기하네.
여기 착륙하지. 좋은 게 있는지 좀 보자고.
그럼 옥상 올라갑니다.
네.
그러니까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아직
얘가? 발키리가?
한 팀이 오고 있거든요? 제 쪽에?
응, 보여요.
옥상 가는 것 같은데요?
옥상 간다! 난 떨어질게요! 딴 데 갈게!
여기로 가자. 저기 날 쏜다.
너 뭐하냐, 거기서?
옥상 갔어요, 쟤?
예, 옥상 갔어.
아이고.
벌써 퍼스트 블러드라니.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너무 성급하면 피만 볼 뿐이지.
아유, 큰일 났네. 먹을 게 없네. <laughs> 잘못 왔네. 에이.
공격받고 있다. 적 공.
아이고.
공격받는 중. 장전 중.
튀셔야 되겠는데?
실드 충전.
예.
여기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쟤 그리고 뭐하냐?
어디로 도망갈 데가 없는데?
치료 중.
저 총이 너무 구려요.
일단 튀어요. 딴 데로 가, 딴 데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근처에 있는 거 아닌가?
두 팀 내렸어요. 쟤는 그리고 한 팀하고 싸우다가 뒤졌고. 저 버려요, 저거.
버려야죠. 아, 저 총이 너무 없어요.
점프 드라이브 사용 중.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무적의 차지 라이플이라.
새로운 킬 리더.
피해를 회복 중이다.
또 여기에요? <laughs>
또 여기네. 가야지 뭐. 저기 옆에 프랄로이도 있네. 안녕.
자, 가봅시다.
치료 중이다.
난 저렇게 무지성으로 떨어놓고 뒤진 놈을 살리진 않아요.
와, 세상에. 피킵에 차지 라이플이었으니 뭐. 말 다 했지. 차지 라이플도 조준경 없는 차지 라이플. <laughs> 어디?
여기 백팩이야.
여기 카 SMG야.
레벨 2.
내가 쓸까? 이거 카SMG?
1분. 전략을 짤 시간이다.
카SMG 내가 써야 되겠다.
이 총을 바꿔야 되는데, 이거 바꿨다.
링 축소 점프 드라이브 가동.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3.
저도 3렙입니다. 샷건 볼트.
링 축소까지 30초 남았다.
오케이, 중탄으로
잘 사용해라.
아, 여기다!
갈았어요.
상점문 열었어. VIP 전용이야.
중탄총으로 바꿨어요.
잠시 빌릴게.
오, 여기 중탄 탄창은 없어요, 여기는.
한창 2렙짜리 먹고 왔어요.
10초 남았다. 목적을 갖고 움직여라.
가보자. 다음에 멀지도 않고.
모두 링까지 뛰어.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죽음에서 오고 있다고.
어? 뭐야, 선물이네?
챔피언이라더니 입만 산 녀석이었군.
드세요.
맛있는 건 없어요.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중거리용.
하나만 먹었죠. 중탄창도 있네?
어디 보자. 총을 플랫으로 바꿔주고.
이거 제작날 뭐예요?
중탄창. 에바 샷건 하나 먹어야겠다.
플라이어 처치. 미안해.
케어 패키지를 기다려라.
얼추 됐어요.
중탄창 만들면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아, 만들고 갈까요?
만들고 와도 되죠?
네.
난 이미 다 모을 거 모았어요. 만들어 가는 중.
제작 중이다.
만들 게 중탄창뿐이 없네.
잠깐 기다려.
그리고 배터리 하나?
기다려. 제작 중이다.
배터리.
올 3탄창이다. 이건 좀 기쁜데? 저런 애들은 빨리 손댈 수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자, 둘이 더 재밌어. 둘이 해야 더 재밌어. 복사로 2차 전화로 가야지, 이제. 시체가 주변에 안 보이고요. 이쪽에 있어요. 많이 멀어요.
저기 데스박스다.
그래도 이 정도면 맛있게 파밍했다.
네, 안테나 가시죠?
여기서 만나자.
예. 현재 총이 shotgun? Flatline shotgun?
네, 저도.
저는 카에 R301.
그냥 알구구의 안살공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이거.
아, 마팁 쓸까? 오랜만에? 마팁. 간만에 마팁. 여긴 먹을 거 없고.
야, 그냥 중탄 버리고 다 경탄으로 갈아타.
올경탄 하시게요?
올경탄 할게요 그냥. 그게 더 마음 편할 것 같아. 그래 탄도 안 겹치나요? 뭐야 이거?
왜요?
아, 희한한 생물이 있어가지고.
홍합, 홍합. <laughs>
홍합이에요 이거?
홍합이라고 부르던데.
홍합이었어요 이거?
아니, 홍합 아닌데 그냥 홍합, 사람들이 홍합이라고 불러. 여기 있다.
먼 곳에 적이 있다.
세상에! 한 발도 못 맞췄어요.
하나 못 맞췄어요?
네. 오, 세상에. 뭐야, 이럴 수 있나?
나 40은 박았는데 일단은.
한 발도 못 맞췄어, 한 발도. 에임 벌어진 건가?
가파펑 여기 발키리.
장전 중. 여기 목표.
다른 팀이 우리 공격하고 있어.
뒤다. 뒤에 또 있어요. 아, 이거 뭐야, 이거.
떨어졌다.
다운.
용납할 수 없군.
낚시를 당했어?
목표를 해치웠어. 일어서.
옆에 건물에 있어요, 옆에 건물.
아직 네가 필요하다고.
알아요.
이 건물에 있어요.
이쪽으로 이동. 이런 실을
나 공격받고 있어.
여기 있어요.
네, 위에 있어요, 위에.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쉴드 충전 중.
아이고, 나 위치 너무 안 좋은데. 여기 다 모이고 있어야 돼. 제 주변으로.
서둘러. 다음 링이 머니까 빨리 챙길 거 챙기고 가자.
바꿔서 제 쪽으로 튈 준비해요.
복제기가 떨어진다.
뭐하냐? 꺼져.
장전 중.
공격받는 중이다.
하나 다운.
적을 쓰러뜨렸어.
자, 죽여버릴게요.
적 공격 중.
적 하나
여기도 있어요 조심.
조심해.
처치.
적이 여기 있어.
갑박 60 정도.
쉴드.
하나 더.
적 처치.
라스트.
장전 중.
네, 갑바가 돼요, 갑바.
다운이다.
적을 해치웠다.
공격받고 있어.
딴 팀이에요 조심.
펑
장전 중.
우리 위에 있어요, 우리 위에.
군대 싹쓸이. 이제 전리품을 챙겨보자. 쉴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다 다운.
공격 중.
적을 쓰러뜨렸다.
쓰러뜨렸어.
공격받고 있다. 장전.
라스트.
적을 하나 더 쓰러뜨렸다. 장전 중.
이걸로 분대하는
총알 없어 미친.
실드 고갈.
<laughs>
충전하겠다.
나 총알 다 썼어 진짜로.
장전 중.
한 좀 없었어.
피해를 회복 중이다.
멋있어, 이것들이. 한 또 왔다.
잠깐, 나 치료해야 돼.
나 총알 보고 뺐어 일단은.
갈 길이 아직 먼데 1분밖에 안 남았어.
살렸네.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어서 가자.
살리고 있어요.
나 근데 경탄 없나? 경탄 먹고 싶은데.
여긴 안 보여요, 형탄. 그냥 일로 와서 파밍해야 될 텐데, 그러면.
다들 서둘러. 45초 남았는데 갈 길이 멀다고.
난 배터리 겁나 많다. 경탄 하나도 없네. 뭐냐 이거.
여기였네요.
아 그래 바꾸자.
여기로 간다. 날 따라라. 링
30초.
황금카 하나.
축소까지 30초 남았다. 잘 사용해라.
30초요, 30초.
잠깐만요. 저 총 바꾸는 중.
이제 여기 와서 다시 파밍할 건데 조금 기다렸다 갈까요?
그래도 되고요.
맞다! 옆에 붙었다.
이쪽에 적이다.
반중.
발소리 나요? 어? 어디 갔지?
링이 다가온다. 지금 당장 움직여라.
아프다 그냥.
네, 가로질러 갈게요.
딱했는데 여기 뒤쪽에 있는 거 아니야?
phase tear다. 사용해라.
와, 나 경탄 그냥 싹 먹어버렸어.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적이다.
새로운 킬 리더라고?
우리 위에 있네요, 여기.
여기 표적 발견.
흥미로운데.
얘네랑 싸워야겠네.
뛴다. 쳤어요.
예, 예.
저기 적 발견.
두 마리.
세 마리에요, 총.
우리 봤다.
맨 앞에까지 해서 세 마리. 맨 앞에 간 놈까지. 파밍 중 앞에서.
쪽으로 갈게요 좀.
여기로 올라갔다.
여기 적이 있다. 사격 개시.
아, 점프에 또 섰어?
공격받고 있어.
하나 진짜 실패.
장전 중.
페파. 잡았어요 하나.
적을 쓰러뜨렸어.
또 갔어요, 한 마리 더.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공격.
진짜.
하찮은 분대 하나가 마무리된다.
쉴드 충전. 어머해줘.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쉴드 고갈.
왜 자꾸 덤벼. 또 왔어?
아, 저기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공격받고 있어. 점프 드라이브.
뺄게요, 그냥 뺄게요.
예.
피닉스 키트로 재단장할게.
테르믹한다.
피 채워요.
복제기가 내려온다.
지원 중.
좋은 물.
피해를 회복 중이다.
얘네 근데 피 달면서 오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가까이 때 있어.
사격 개시. 공격받고 있다.
피.
장전 중.
장전 중.
하나 다운.
적을 쓰러뜨렸어.
붙을게요, 그냥. 피 없어도.
예.
두 명 같아서. 그냥 두 명 같아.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적을 해쳐.
하나 다운. 라스트요?
공격받고 있다.
어디?
오케이.
장전 중. 집중해. 다시는 적에게 쓰러지지 마라. 분대 전체가 몰락했다.
분명히 이게 낫다니까.
쉴드 충전 중.
총알 없어, 씨.
<laughs> 피 채워야 되겠다.
실드 충전 중.
1분.
잠깐만요. 총알 좀 보고 갈게.
자, 반짝 세일이라고. 갈 길이 아직 먼데 1분.
피부터 채워요, 일단.
하고
4분, 아, 4렙이라.
네.
님도 생각보다 멀어요?
여기서 만나자.
색깔 마음에 드는데. 치료 중이야. 링 축소까지 45초 남았다. 움직여야 돼. 난 준비됐어. 가자고.
5분대나 남았다고? 어이구, 잠깐만요. 왼쪽으로 돌까요?
그래야 되고요.
여기로 간다. 날 따라라.
바싹 타기 싫으면 점프 드라이브 가동.
우리야, 근데 지금 몇 킬이에요?
저 4kill 4도.
4kill 4돔, 저 8kill 4돔. 우리가 지금 12명 닦았네?
아, 한 명 없는 게 낫다니.
다음 링 축소까지 10초.
도와주다가 더 죽어.
움직여.
진짜 도와주다가 뒤지는 경우가 허다하네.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아까 한 발도 안 박힐 때 그게 무지했는데.
모두 링까지 뛰어. 죽음의 벽이 오고 있다고.
패키지 전달 중.
나 분명히 40을 박았는데 40이면 이제 까질 때가 됐는데?
케어 패키지가 온다.
이런 생각하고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한 발도 안 맞는 게 너무 황당해가지고.
나 근데 방금 카 쓰면서 느꼈어요. 총알 개녹아.
예, 이거 카 장난 아니에요.
여기 경량 탄약이야.
아, 근데 그만큼 밥값을 해요, 얘. <laughs>
먹을 거 없다.
나쁘지 않아.
약간 좀 맵 좀 보다 갈게요. 다음에.
여기 숨을 데가 별로 없는 개활지거든요, 다.
궁 몇 분 남았어요? 몇 퍼?
저 있어요.
아, 있어요? 그럼 천천히 갑시다.
네.
소리 들리고 천천히 가요. 지금 이거 소리 들릴 때 이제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기다려보세요. 다음 링. 다음 링 어디니? 요쪽 집 쪽으로 갈까요?
다음 위치를 표시했다.
예, 이게 나을 것 같아. 잠깐만요. 여기서 보면 되겠다.
다음 링. 오케이.
어, 저기다.
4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앞에 집, 뒤에 집, 앞에 집, 뒤에 집 어디 볼까요?
가장 방어하기 좋은 데로 가는 게 좋을 텐데.
똑같을걸요, 집 모양이.
그래요?
아, 여기 더 위다.
다음 위치를 표시했다.
그쪽으로 갑시다.
이 앞에 돌도 있으니까.
있다, 있다, 있다. 저기 앞에 들어가고.
저기 누군가 있어.
한 마리인가? 잠깐만요. 한 마리 같아요? 한 마리 같아. 발소리 왼쪽에. 그냥 들어갈게요, 집으로.
불판
수류탄이다.
없어 거기.
어딜?
장전 적을 쓰러뜨렸다.
어딜?
공격받는 중이다.
붙을게요. 붙어요.
적을 또 쓰러뜨렸다.
아, 예, 잘못 썼다.
레이스테어 생성.
잘못 썼다.
괜찮아요?
이 안에 적 발견.
어디로 뺐지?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오케이, 끝.
적분대 전멸. 쉴드 충전 중. 여기 얼터네이터야.
얼턴?
실드 충전 중.
아까 그럼 걔 한 명 맞았네? 걔는.
예, 스핏?
여기 스핏파이어야.
스핏. 스핏 겁나 좋아요.
스핏 쓸래요?
겁나 좋아요, 스핏.
나 지금 고민 중. 나 이거 그거여서 가지고 나 지금 그거예요.
경고.
그 뭐라고 해야 될까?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풀 파츠인데 이거 하복 풀 파츠인데.
저 싸우고 있어요, 싸우고 있어요, 지금.
이미 다음 링 위치에 있군. 전리품 챙길 시간도 좀 더 있겠어.
이쪽 방향.
아, 하복 풀 파츠 버려.
이쪽.
얼터 쓸 거야.
표적 발견. 적이다.
왼쪽으로 온다. 저기.
먼 곳에 적이 있다. 적 공격 중. 수류탄 투척.
저 공격 중.
공격받는 중이다.
필!
장전 중.
레이스 필!
장전 중.
얘 잡았어요?
장전 중.
어디?
생존자가
프리파이어 겁나 좋아요. 총알 많아가지고. 이게 뭐냐, 플랜나인처럼 속도 똑같고 총알 많고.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고민한 게 하복이었거든요. 하복 풀 파츠.
<laughs> 하복도 나쁘지 않은데, 예, 하복도 좋은데.
그건 고민할 만 하잖아. 하복 풀 파츠 해가지고 나 하복을 쓸까 스피스 쓸까 얼터를 쓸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야, 78 데미지.